안녕하세요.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한화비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어저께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는 뭐 나아졌고, 물론 우리가 예상했던 영 점 이오 퍼센트가 진행이 됐고요. 올해 한 두 번 정도는 더 할 것 같다라는 얘기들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금리 인하는 원래 지금 타이밍이 아닌데 경기가 너무 좋지 않으니까 어쩔 수 없이 했다라는 평가로, 어, 시장에 해석해 볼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랬을 경우에는 이렇게 밀려 내려갈 건데, 오늘 그래도 전고점, 직전 고점이죠. 이 고점을 돌파하면서 강하게 상승을 해주다 보니까 아, 결국은 시장은 금리 인하 부분에 대해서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구나, 이렇게 일단은 우리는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올해 지금 한 삼 개월 남았는데 한 두 번 정도 영 점 이오 퍼센트씩 더 금리 인하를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와주다 보니, 어, 조금 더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좀 살아있는 것 같다. 결국 코스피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 반도체 쪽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코스피는 반도체, 코스닥은 뭐 로봇 정도가 움직였겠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오늘 이제 막판에 이재명 대통령이 뭐 해킹 관련돼서 무슨 얘기를 하다 보니까 보안 관련된 종목들이 조금 더 움직여 주긴 했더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한미, 한화비전도 결국은 이제 반도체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죠. 물론 이제 씨씨티비 감시 카메라 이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 그 기술을 활용해서 로봇으로도 연결해 볼 수 있다. 로봇의 눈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씨씨티비고 이런 쪽이다, 카메라 쪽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한화비전은 밑에 있는 한화세미텍이 에스케이하이닉스랑 연결되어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번에 에이치비엠 포에 관련해 갖고 엔비디아랑 또 여러 가지로 뭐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죠. 이 엔비디아 포는요, 결국은 에이아이가 성장하고 뭔가가 이제 막 성장을 해. 그러면은 더 성능이 좋아진다라는 거잖아요. 성능이 좋아지면은 기존에 있는 부품이라든지 메모리 이런 걸로는 부족하다라는 거죠. 업그레이드가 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에이치비엠을 우리가 초고속 메모리라고 하는데, 에이아이라든지 데이터 센터 서버에 꼭 필요한 메모리예요. 여러 층을 디램을 쌓아서 만들기 때문에 속도가 빠르고 전력을 또 적게 사용하고 에이아이 연산에 좀 최적화되어 있는 것이 바로 에이치비엠인데, 이 에이치비엠이 그동안에는 쓰리 정도 영역에서는 티씨 본더를 활용을 해서 만들 수 있고 이, 이거를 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에이치비엠이 포로 넘어가고 그 이후 파이브, 식스까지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갖고 있는 티씨 본더의 기술력으로는 조금 부족할 수 있다라는 거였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된다? 하이브리드 본더로 당연히 이제 많은 기업들이 이쪽에 신경을 쓰는 거죠. 더 많은 것을 쌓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메모리 업계는요, 작년에 이제 메모리 매출이 백삼십오조 정도가 됐고요. 올해 같은 경우는 이백삼십조 정도가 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요렇게 좀 평가가 되고 있죠. 이익률도 삼십사 퍼센트에서 무려 오십일 퍼센트까지 상승할 거야 라고 보고 있는데, 결국 이제 에이치비엠 덕분에 메모리 회사들이 내년까지는 돈을 엄청 잘 벌겠다라는 것들이죠. 그렇다라고 하면은 지금, 어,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이 이게 뭐 확실하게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어요. 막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기는 한데요. 일단은 확실하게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은 에스케이 하이닉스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연결되어 있는 것은 한화비전이고, 뭐 한미반도체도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 정도, 그러니까 내년 정도까지는 이걸로 인해서 돈을 좀 많이 벌 건데, 칠 년 이후는 어떻게 되느냐, 공급이 많아지면서 경쟁이 심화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떨어질 거고, 그렇게 돼서 이천이십팔 년도에는 매출이 이백삼십 조에서 이백이십 조 정도로 조금 줄어들 수 있고, 뭐 이익률도 낮아질 수 있죠. 그러면은 그 정도가 된다라고 했을 때 에이치비엠 포가 아니라 에이치비엠 파이브까지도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한 삼 년 정도는 조정기에 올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와주고 있어요, 평가가. 그리고 나서 이천삼십 년 정도쯤에 다시 한번 에이아이 서버가 수요가 폭발할 수 있다. 그래서 메모리 시장이 삼백조 원대를 돌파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또 평가가 나와주고 있고, 전문가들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에이치비엠이 전체 디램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사 퍼센트였고 이천삼십 년도에는 십오 퍼센트 정도가 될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네 배 정도가 성장할 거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서버당 한 대당 필요한 메모리 용량도 작년에는 이 테라바이트였는데 삼십 년대가 되면은 사 점 육 테라바이트, 그러니까 한 세 배 정도가 필요할 거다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에이아이가 이 에이치비엠 시장을 성장을 계속해서 이끌어가는 핵심 동력이 될 거다라고 보면 되겠고, 뭐 삼성전자라든지 마이크론 역시도 에이치비엠 투자 확대라든지 추격에 나서고 있고, 부동의 일 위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메모리 회사들은 내년 정도까지는 아마 조금 호황이 있, 일어날 거야, 이렇게 좀 보고 있고, 그 다음에 한 이천이십칠 년에서 이천이십구 년 정도는 잠깐 조정기를 거치고 삼십 년대부터 다시 또 호황기가 올 거야 라고 일단 큰 그림으로, 어, 좀 해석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 점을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러면 우리가 하이브리드 본더가 왜 중요하냐, 이거는 좀 여러 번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에이치비엠은 앞으로 막 십이 단, 십육 단, 이십 단 이상까지 이제 높이 쌓아야 돼요. 그 층이 많을수록 붙이는 정확도가 굉장히 좀 중요하고, 그 층층마다 이 공간이 없어야지 더 많이 쌓을 수 있죠.
동일한 조건이다라고 하면은 내가 십 센티미터에 예, 쌓아야 돼. 이 정도 공간에 쌓아야 되는데 티씨 본더는 여기다가 열 장밖에 못 쌓아요. 근데 하이브리드 본더는 여기서 스무 장을 쌓을 수 있어. 그러면 당연히 성능적인 부분에서 동일한 공간에 더 많은 계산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하이브리드 bonder가 더 성능이 좋겠죠. 이래서, 이래서 이 하이브리드 bonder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십 단 이상 고성능의 에이치비엠을 제대로 만들기 위해서는 기존에 있었던 티씨 bonder 장비로는 어렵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 놓고 보면은 뭐 한미반도체, 엘지전자, 한화세미텍이 진행이 되고 있기는 하지만 현재까지로는 이제 가장 빠른 것이 한화세미텍입니다. 내년 초에요. 몇 달 안 남았어요. 하이브리드 bonder 출시를 목표로 해서 가장 빠르게 지금 뭔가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는 한미반도체고, 그 다음에는 엘지전자고, 해외 경쟁사에도 뭐 싱가포르라든지 네덜란드도 있기는 하지만 일단은 우리나라 기업이 세계 시장 주도권을 잡으려고 일단 총력전을 펼치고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직접 에이치비엠 포를 만들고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있는 나라다 보니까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요거를 만들 때 필요한 장비 우리나라에서 바로바로 공수해서 쓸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더 유리하다. 그 중에서 한화비전도 유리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구간 라인에서 딱 터치하고 이렇게 밀릴 수도 있다. 어, 어떻게 시장이 이 금리 인하로 확인을 하느냐에 따라서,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근데 좀 반등이 나와줬으니 얘는 뭐가 나오겠습니까? 이 고점 라인을 돌파하는 액션이 나와줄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 여러분들도 천천히 좀 지켜보시면서 따라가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저 허브경제TV 공식 채널을 보시면 중요한 것들 깔끔하게 정리해놨죠. 여러분 보시면은 좀 도움이 많이 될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가시고, 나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허브경제티비는 어떻게 장 마감하고 나서 맨날 이런 것들이 올라오느냐 이렇게 궁금해 하실 수도 있어요. 간단합니다. 이유는 뭐가 간단하냐? 저희는 뭐합니까? 그냥 오늘 사가지고요, 오늘 매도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오늘 매도 못하면 내일 매도해갖고 저희는 매일같이 종목이 회전이 되고 그거에 대한 결과물이 매일같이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공식 채널에 장 끝나고 나서 매일같이 올려드릴 수 있는 거예요. 저희는 이제 매일매일 새로운 종목으로 매매해서 오늘 안으로 결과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해보면은 좀 재미있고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동안의 어떤 뭐 시간적인 부분이라든지 기간이라든지 아니면 뭐 자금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조금 고민하게 하거나 좀 망설이게 하는 이유들이 있었을 건데, 저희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하이파이브라고 해갖고 그냥 월요일서부터 딱 금요일까지만 한번 해봐라. 예, 이런 거를 저희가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동안에 조금 진입장벽이 좀 높았다, 좀 부담감이 있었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는 놓치지 마시고, 저희가 좀 진입장벽도 확 낮췄고 부담감도 확 줄여놨으니까 오셔서 한번 해보자.
우리가 지금 월요일서부터 이제 금요일까지 진행을 할 거예요. 근데 오늘 벌써 목요일이 끝났으니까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미리미리 오셔갖고 다음 주에 스타트 할 거 미리 자리 잡고 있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빨리 연락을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